우리 브랜드 또는 우리 회사만의 브랜딩을 위해서 스토리도 만들었고 크몽 같은 데에서 로고도 제작하고 뭐 할 거는 다 했는데, 제작한 명함, 웹사이트, 뭐 인스타그램 콘텐츠 같은 거를 다 같이 놓고 봤을 때 뭔가 통일감이 없고 뒤죽박죽이다라는 걸 느끼실 수도 있을 거예요. 제일 많이 차이를 느끼는 부분이 아마도 소셜미디어 콘텐츠 같은 디지털 요소들하고 브로셔, 명함, 배너 같은 출력물들을 비교했을 때 그렇게 많이들 생각하실 텐데요. 통일감이 없을 때 생기는 제일 큰 문제가 소셜미디어 게시물이나 광고 같은 걸 주기적으로 계속 만들어야 될 때 매번 이걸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디자인이 될 수도 있고 문구가 될 수도 있는데, 이러면서 낭비하는 시간이 쌓이고 쌓이면 진짜 중요한 거 하는 시간을 깎아먹는 거죠. 사실 많은 분들이 브랜딩이 중요한 거는 이미 다 알고 계세요. 스토리텔링도 중요하고 시각적으로 그 디자인 아이덴티티도 필요하다라는 건 다 알고 계시는데, 막상 제가 여러 사람을 실제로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은 스타트업 대표분들 아니면은 자영업자분들, 어쩔 땐 심지어 디자이너분들도 그렇고 통일감을 주는 브랜드 스토리텔링 하는 걸 실제로 어디서부터 어떻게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게 제일 큰 문제더라고요. 처음에는 잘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컬러도 달라지고 특히 폰트도 점점 제각각이 되면서 여러 플랫폼에 올리다 보면은 스타일이 슬쩍슬쩍 바뀌면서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보면은 어, 이게 처음에 <laughs> 계획했던 거에서 너무 많이 달라져 있는 게 대부분이죠. 여기서 에이아이 툴들도 한 몫을 하는데요. 챗지피티나 미드저니 같은 것들이 많이 나왔지만 막상 써보면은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잘 안 나오고 컨트롤이 어렵다는 거를 이제는 다들 해보셔서 아실 거예요. 결국 우리가 원하는 브랜드만의 어떤 무드를 잡는다는 거는 에이아이로 해결한다는 게 결코 쉽지는 않은 거죠. 이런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브랜드 디자인 시스템을 만들고 가이드라인 형태로 제대로 구축하는 것입니다. 브랜드 디자인 시스템은 단순히 로고나 컬러만 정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브랜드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배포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인스타그램 포스트는 이런 템플릿을 사용하고 명함이나 제품 패키지는 또 이렇게 하고, 만약에 모바일 앱이 있으면 어, 앱의 브랜딩이나 앱 유아이는 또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하라고 가이드를 주는 거예요. 고객이나 소비자 또는 사용자들하고 마주치는 모든 터치포인트에서 아, 이거 얘네 브랜드구나, 이건 이 회사구나 하고 알아볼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일관된 느낌을 주도록 우리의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각기 다른 요소와 디자인에 자연스럽게 묻어나와야 되는 게 핵심인 거예요. 저는 이천사 년쯤부터 지금까지 국내 해외 할 거 없이 정말 많은 디자인 프로젝트를 해오면서 이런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거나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을 많이 봐왔거든요. 특히 다르면서도 통일감을 주는 이 디자인 시스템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면 최소한의 시간과 비용과 노력으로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지금 브랜드 디자인이나 디자인 시스템 혹은 전반적인 브랜드 방향성에 대해 고민이시라면 혼자 힘들게 시행착오를 겪지 마시고요. 저희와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를 겪고 계신지, 어떤 단계에 계신지에 따라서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해결 방안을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상담 신청은 영상 설명란에 남긴 링크로 해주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브랜드가 한층 더 성장하시길 바랍니다.